오늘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는 손양원 목사님을 잘 아실 것입니다. 어, 목사님은 천구백사십팔 년 여순 사건, 어, 사건이 있었을 때 이 좌익 학생들의 총에 두 아들 손동인, 손동신 이 형제를 잃게 되었습니다. 이제 정세가 바뀌어가지고 이 동인 동신, 동신 형제를 죽인 이 자를 그 자들 중에 한 사람인 이 안재선이라는 이 학생을 체포를 해가지고 이제 총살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이 손 목사님은 계엄사령관에게 찾아가가지고 나의 죽은 아들들은 결코 자기들 때문에 친구가 죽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만일 이 학생을 죽인다면 그것은 동인 동신 형제의 죽음을 값없이 만드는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 학생을 석방해 줄 것을 간절히 간청을 했던 거죠. 그리하여서 이 목사님의 간청이 받아들여지게 되었고, 손 목사님은 그 학생을 손재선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바꾸면서 자기의 양아들로 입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손 목사님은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재선, 이 재선 형제를 부산의 고려 성경고등학교에 수학하도록 하여가지고 이 전도사로 이렇게 키워내는 놀라운 사랑의 역사를 보여주었던 거죠.
우리 요한 일, 이, 삼서의 저자가 바로 사도 요한인데, 이 사도 요한을 보아도 말이죠, 어, 그의 삶이 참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사도 요한이라는 인물을 보면 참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은 요한과 야고보에게 이 보아너게라는 별명을 지어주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우레의 아들이라는 말이에요. 우레의 아들. 그 정도로 이 요한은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죠. 작은 말 한마디에 즉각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아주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정말 이 요한은 아주 인간적인 야망이 큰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바로 그 길에 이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자기 어머니와 함께 어떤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아버지의 나라에 임할 때 주의 좌우편에 자기들을 앉혀달라는 그러한 요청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자기 야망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같은 동료도 또 옆에 있는 형제도 그렇게 무시하고 자기의 요구를 관철했던 바로 이러한 사람이 요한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런 그가 우리가 요한 일, 이, 삼서를 보면은 계속해서 형제 사랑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마땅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형제를 무시하고 어떻게 하든지 자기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그렇게 다른 형제들을 깔아뭉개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이렇게 형제를 위하여 목숨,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요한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무엇이 이들을 바꾸었냐 말이죠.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이러한 사람으로 바꾸었냐 이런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형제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형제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절 우리 끝부분에 보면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십구 절에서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게 된 것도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바로 사랑의 주도권을 쥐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임하기 전에는 내 감정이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형제를 향한, 자매를 향한 미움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결국 내 감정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충만하면 내 감정이 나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내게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형제를 향해 반응하게 되는 거죠. 결국 형제를 향한 미움이 사라지고 형제의 필요를 채워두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일에 진단을 잘 해야 합니다. 내가 형제를 미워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내 의지 탓이 아닙니다. 나의 성품 탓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풀면요, 문제 해결되지 않아요. 문제 근원이 풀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심령 가운데 임하지 않는 탓이에요. 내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 사랑이 충만히 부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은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나를 먼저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나를 먼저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을 경험해야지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우리의 형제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공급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특별히 십구 절 말씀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얼마나 제 마음 심령에 와닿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세상 만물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온 세상 만물을 하나님이 만드셨을 때 하나님은 인간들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만드셨어요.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인간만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그렇게 특별하게 사랑의 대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대상으로 지으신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존귀한 존재이고 인간이 존귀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인간이 타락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그의 사랑을 계시하시고 어떻게 하든지 이 사랑을 알리고자 하나님은 계속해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본심이 우리 인간들에게 전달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경의 전 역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자기의 이 본성을, 사랑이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계속해서 그 본심을 성경의 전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드러내주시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배반 또 반역을 하며 거역하는 그러한 상태에 직면됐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끊임없는 이 하나님의 본성, 근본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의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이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은 밝히 예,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분명 알아야 합니다. 정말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그 목마름보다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향한 그 목마름이 더 간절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이것을 너무너무 깊이 있게 깨닫지 않습니까? 탕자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정말 아버지께서 주신 유산을 가지고 다 그렇게 가지고 허랑방탕 자기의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은 불철주야 그 아버지는 자기 자녀가 돌아오기만을 고대하고 기다리면서 그렇게 인내하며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임을 하나님은 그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그 목마름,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갈증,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목마름이 더 간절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의 전 역사를 통해서 경험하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만드셨고, 그 특별한 하나님의 대상인 우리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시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말씀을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이, 이 표현은 정말 우리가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인지를 우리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그러한 표현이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이 사랑에 우리가 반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이 말 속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어떤 행위를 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일방적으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할 가치가 없는 우리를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먼저 사랑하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죠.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을 볼 때마다 저는 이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는 우리가 구원받을 때의 상태를 잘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연약할 때는 믿음이 없을 때가 아닙니다. 소망이 없을 때, 하나님에 대한 어떤 기억이 없을 때예요. 그래서 이 경건하지 않는 자, 기약대로 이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멀리하던 존재들, 그 상태에 있을 때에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연약할 때, 그뿐만 아니라 팔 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 되었을 때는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한 때, 그러할 때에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아주 의지적으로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거부할 바로 그때에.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죄에 대하여 철저히 무감각한 상태로 하나님을 아주 결사적으로 거역하는 그러한 상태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말씀 속에는 너무너무 놀라운 사랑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가장 못났을 때에, 가장 악질적인 상태에 있을 때에, 가장 가치 없을 때에, 정말로 이 세상에 사람들이 표현하기를 가장 최악에 있을, 어느 누구도 구원의 여망이 보이지 않는, 정말 하나님 앞에 미쁨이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는 바로 그러한 상태죠. 최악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한 상태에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로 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강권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주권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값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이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포기되거나 결코 중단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조금 실패한다고 마음을 바꾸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감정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변하지, 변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대상에 따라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좌지우지되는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책임지는 사랑이고 약속의 사랑이고, 바로 우리는 이 소망의 근거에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또 이 자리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 바로 하나님의 의지의 약속이고 그리고 책임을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주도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왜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까? 이 일방적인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실패하면 하나님도 실패하고 우리가 성공하면 하나님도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 있지 못하는 것은 내가 실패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사랑이 포기된다든지 실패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실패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과 믿음의 근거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우리의 삶과 믿음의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포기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이 삶 속에서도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할 수 있고, 우리가 때론 죄악 가운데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 죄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실패해도, 우리가 고난을 당해도 우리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이죠. 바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여러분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지탱해가고 우리의 삶을 지탱해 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세상에서 우리를 위협하는 모든 것들이 지금 다 등장하고 있어요. 환난, 이러한 재난을 의미하는 거죠. 곤고, 정신적인 압박으로 인한 고통이죠. 박해, 외부에서 힘과 권력으로 핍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근은 굶주림이고 적신은 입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를 위협하는 것들로 인해서 정말 우리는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이러한 무서운 시련을 당하게 되고, 이러한 시련을 당하게 되면 우리의 믿음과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계속해서 이어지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것이죠. 이 모든 어려운 시험 가운데서도 우리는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다 파괴할 만한 이 세상의 가장 강력한 힘조차도 여러분 꺾지 못한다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 저도 학생 시절에 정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의 능력으로 깨닫고 그 예수님께서 나 같은 영혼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감격으로 와닿는지, 그렇게 눈물을 흘려도 또 눈물을 흘려도 그 감격과 은혜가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냥 무릎만 꿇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이 성령을 통해서 강물같이 내 안에 부어지는데 이 눈물밖에는 주체를 못하겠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받고 나니까 내 심령 가운데 세상의 시련을 이길 힘이 이렇게 한, 한꺼풀 덮어진다 그럴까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러한 시련 가운데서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그 강력한 힘이 저에게 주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크고 놀라운 것이죠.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진정 배우기를 원한다면 우리를 먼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이해하며 느껴야 합니다. 이것은 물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깨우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깨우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질 때, 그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정말 화를 내던 것이 예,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 같은 영혼을 사랑하셨는데 하나님도 저 영혼도 동일하게 사랑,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성령께서 순간순간 그것을 깨우쳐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화를 낼 그런 상황에서도 참을 수 있게 되고 오히려 용서하는 마음이 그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타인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또 비아냥거리고 화내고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고 항상 다른 이들을 깎아내리는 이러한 사람들의 마음을 보면 이미 그들의 마음에 자기의 존중감이 없는 것이죠. 늘 스스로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늘 남에 대해서 비판적이에요. 늘 비아냥거립니다. 화내고요. 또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을 하면서 남을 깎아내리게 되는 것이죠. 그의 마음 가운데 용서받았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늘 자기 자신의 그러한 예, 자신에 대해서 그런 이 사랑의 확증이 없기 때문에 남에 대해서 그렇게 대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들의 부모와 동료 또는 배우자로부터 상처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자존감이 그렇게 예, 무너져 있을 수도 있어요. 또 과거에 학대를 받았거나 누군가에게 악용되었거나 또 버림받았거나 거부되거나 배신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 심령 가운데 깊은 이 상처의 흉터가 있어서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의 내면의 상처도 여러분 치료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그 십자가를 조명해 주실 때 우리의 심령 내면 깊숙이 있는 정말 지금까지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 부모를 인해서 환경으로 인해 받았던 우리의 모든 상처가 씻겨져 내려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한 번의 과정을 통해서 결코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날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늘 묵상하고 그 십자가 위에서 자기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정말 우리 하나님을 향한 그 인간의 목마름보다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목마름을 좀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느낀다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는 그런 모든 상처는 여러분 별이 되어서 또 다른 누군가를 섬기는 아름다운 여러분 사랑의 흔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여러분, 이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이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함께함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변화가 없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있지 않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라는 거죠. 이 사랑을 확신할 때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사랑에 거하지 아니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 날마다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 포기하지 않는 사랑, 주권적인 사랑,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할 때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부르짖는 귀한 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을 쫓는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 심령 가운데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러면 아직도 우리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며 내가 하나님을 정말 간절히 알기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기를 더 간절히 사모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도 여러분 믿고 있지 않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환난이 있고 어떠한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살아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이 밤에 성령을 통해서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하여서 정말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불가능한 사랑이라 할지라도, 죽어도 이 사람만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이 밤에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죽어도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 특별히 이 사랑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태신자들에게 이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 풍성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